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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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잘못이야.
니 잘못이라고? 씨발.
총 발견.
그쪽, 그쪽.
더 잘 숨었어야지.
적군이 한 명 남았.
오.
라스트 숏이다.
그쪽, 그쪽.
하늘이 열린다.
형님, 그럼 내가 궁을 쓴 게. 오케이, 까비.
재장전 저리 꺼져. 스파이크 설치 완료.
여기다. 잘 가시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연막 투하한다.
어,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다.
아니, 미안해요.
여기 자극제 신호기.
부활시키려고 나갔는데. 그, 오른쪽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클럿.
타고나야 하는 것도 있는 법이지.
세이지님 이건 좀.
여길 조심해.
이거
미끼다.
세이지 heal heal.
자, 간다.
감사합니다.
여기 자극제 간다. 연막탄 투하. 처치 완료.
재장전 중.
받아라.
스파이크 설치 완료.
그쪽, 그쪽, 그쪽. 이쪽으로 올걸? 설한다, 설한다.
받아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방금 세이지 봤잖아, 오른쪽에.
잡았다.
요거!
자극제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누워있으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지, 세이지! Good! 야, 꽝, 꽝, 꽝! Good!
이젠 내가 대장인 이유를 알겠나? 처치 완료. 여기 자극제 신호기.
와, 총
시야 완료.
제가 복수했어요.
뺏겼어.
어이야.
총 먹어줘, 총 먹어줘.
보내. 날 찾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